안녕하세요. 오늘은 맹가네 포도농원 음, 포천시 기술센터에서 연합 팜파티를 하였답니다. 모든 농장들이, 체험 농장들이 와서 어, 각종 상품과 다과를 만들어 와서 이렇게 팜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 맹가네 농장도 쑥 뭐야 쑥떡을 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팜파티에 참여하였답니다. 그리고 이 교육을 받고 나서는 이수증, 수료증과 자격증까지도 취득하였답니다. 우리 맹가네 농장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하였답니다. 맛있는 다과와 팜파티 여러가지 이 프로그램을 참여하였습니다. 오늘은 매우 즐거운 날이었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팜파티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맹가네 농장 많이 찾아주시고 포도 수확 체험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